이천이십오년 사월 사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탄핵선고 D-데이, 금융당국 비상대응체계 돌입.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를 앞두고 금융당국은 비상대응체계를 가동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시장 점검에 집중하며 주요 금융기관들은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IMM PE 교보 신창재 풋옵션 이행해야. 아이엠엠피이는 법원이 ICC 판정을 승인해 신창재 회장이 풋옵션을 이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감정인 선임을 명령했으나 간접강제금 부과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펫보험 개편, 시장 위축 우려. 펫보험 개편으로 소비자 부담이 증가하고 설계사의 수수료도 감소할 전망입니다. 일 년마다 재가입해야 하며 시장 위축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 세대 실손보험 주사제 보장 제외. 오 세대 실손보험 개편에서 비급여 주사제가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보험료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인하되며 기존 가입자는 신규 약관으로 전환됩니다. 제삼보험 시장, 삼성생명 대 삼성화재. 삼성생명과 삼성화재는 제삼보험 시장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는 유사한 상품을 판매하며 점유율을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화재보험협회 산불 예방 캠페인. 화재보험협회와 소방청은 전남 함평군에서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화재 취약 가구의 안전점검과 시설 개선 활동이 포함되었습니다. 에이아이로 저출생 고령화 극복. 에이아이를 활용한 저출생과 고령화 문제 해결 방안이 논의될 포럼이 열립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시니어 소비자 분석과 스마트 하우징 방안이 주제로 다뤄집니다. 디비손보, 해외 보험시장 성장. 디비손해보험은 해외 보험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해외 원수 보험료는 일조 삼천이백이십이억 원으로 증가했으며 주요 보험사들이 글로벌 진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ESG 경영, 스타트업과 협업하는 손보사. 손보사들은 ESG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 스타트업과 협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접목하여 혁신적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토스인슈어런스, 부산 직영사업단 개소. 토스인슈어런스는 부산 직영사업단을 개소하고 지역 경제와 상생할 계획입니다. 지역 인재 양성과 고용 창출을 통해 보험업계의 고령화 문제 해결에 기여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